지금 화염기사 토너먼트를 하고 있는데 탈레리아 챔피언으로만 깨는 걸 하고 있습니다. 탈레리아 챔피언이 어떤 챔피언이냐면은 도감 보면은 요게 탈레리아 연합 요 챔피언들입니다. 배너로드, 하이엘프, 신성기사단, 바바리안 요 챔피언들만 깨야 됩니다. 근데 화염기사 깨는 제일 쉬운 방법이 보통 같은 경우는 턴미터 감소시키면 되거든요. 방패를 열고 못 닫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챔피언이 있나 보면은 주요금고, 예비금고 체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세력은 요 4개, 바바리안까지, 그 다음에 기타 효과, 해로운 효과, 턴미터 감소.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턴미터 감소 챔피언이 모두 나옵니다. 숨기기. 그러면은 여기서 턴미터 감소 있는 챔피언들 쓰면은 됩니다. 그래서 로키 같은 경우도 괜찮은 챔피언이고요. 턴미터를 100% 훔치고, 그 다음에 아르만저, 이것도 아주 좋죠. 턴미터를 100% 감소. 그 다음에 리산드라, 요 공짜 챔피언, 야카를 같은 경우도 턴미터를 100% 훔치고, 이런 거 아주 괜찮습니다. 근데 이런 챔피언들이 없다 그러면은 요 아미게르 2개 요거 쓰면 됩니다. 요게 고급 챔피언이라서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스킬을 보면은 A1 적 한 명을 공격합니다. 크리티컬 히트 시 턴미터를 30% 감소시킵니다. 요 두 개면은 되거든요. Critical hit, critical hit니까 크리티컬 확률을 100%를 맞춰줘야겠죠. 보면은 총능력치 보면은 크리티컬 확률을 100%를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속도는 210 이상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보스 속도가 100인데 턴이 두 번 옵니다. 그래서 두 번 때릴 수가 있거든요. 방패 열리기 전에 두 번 때릴 수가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210 이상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명중도 있어야 됩니다. 턴미터 감소도 명중이 필요하거든요. 200 이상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요 세 개, 속도, 그 다음에 크리티컬 레이트 100%, 그 다음에 명중, 요 세 개 정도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두 개 다 비슷하게 속도 213, 크리티컬 레이트 100%, 그 다음에 명중 250 정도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전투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챔피언 썼는지. 화염기사 20층. 저는 사용한 챔피언은 약재상 썼고요. 약재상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죠. 레어 챔피언이라서. 근데 요거보다 더 좋은 챔피언이 있으면은 넣으면 되고요. 쉽게 구할 수가 있죠. 그리고 A1이 3탈 해가지고 방패도 빨리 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치유도 잘해주고요. 그 다음에 에레인, 레어로 쉽게 구할 수 있는 딜러죠.
그 다음에 방랑가 앨리스, 출석으로 줬던 공짜 챔피언, 이것도 A1이 이탈해가지고 방패를 빨리 열게 하고요. 그 다음에 A2랑 A3도 상당히 셉니다. 딜러를 두 개를 넣는데 팀이 1라운드, 2라운드에서 잘 죽는다 그러면은 팀을 보호할 수 있는 챔피언을 하나 넣으면 됩니다. 부활 챔피언이나 실드, 치유 챔피언 같은 챔피언들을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팀 설정을 좀 보겠습니다. 재상 3라운드에서 방패를 빨리 열게 A1을 우선으로 해놨고요. 3타. 그 다음에 아미게르 같은 경우도 3라운드에서 턴미터 감소만 쓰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A2는 잠궈놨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A2는 잠궈놨고, 에레인 같은 경우도 3라운드에서 방패를 빨리 열게 A1을 우선으로 해놨습니다. 2타입니다. 그 다음에 앨리스도 마찬가지고요. 2타 A1을 먼저 쓰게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전투를 보겠습니다. 시작. 여기 같은 경우는 디펜스 감소 챔피언이 없죠. 요거보다는 암스트롱 보제가 조금 더 빠릅니다. 디펜스 감소가 있어서 쫄도 빨리 잡고요. 보스도 빨리 잡고, 더 좋은 챔피언이 있으면은 요런 챔피언들은 바꿔주면 됩니다. 턴미터 감소 챔피언 두 개만 놔두면 됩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안정적으로 깰 수가 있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아미게르 두 개, 마땅한 챔피언이 없으면은 아미게르 두 개 이렇게 키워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탈레리아 깰 때 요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